안녕하세요.
스위트 좀만 보여.
쇼핑몰 창업 시 가장 중요한 게 마진율 높은 상품을 찾는 거죠. 동대문이나 남대문 공장이나 물류센터에서 저렴하게 가져와서 파는 것은 이젠 옛말이죠. 이젠 아예 공장에서 올려버리니 가격 경쟁에서 뒤처진답니다. 또한 큰 자본을로 대량 구매해서 판매하니 이거원 경쟁에서 밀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직접 제조를 하시면 어떨까요? 공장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상품을 만들어낸다면 말이죠. 그럼 마진이 많이 남겠죠. 근데 공장 차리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가죠. 공장을 돌려서 못 팔면 재고 처분하기도 너무 힘들겠죠. 망하는 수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소자본으로 장비를 구매해서 소량 제작으로 판매하는 거죠. 마진율 기본 백 퍼센트는 물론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간혹 천 퍼센트 넘는 아이템도 무지하게 많답니다. 계절별로 판매 상품이 달라지고 월별 시즌 상품으로 판매 아이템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때그때 시즌 상품으로 판매율을 높일 수가 있답니다. 투자금은 일만 원 투자로 상품을 만들 수 있는 제품도 있고요. 이십만 원 투자, 오십만 원 투자 제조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이런 정보 장비 사용법, 장비 구매하는 방법 등 가르쳐드리고 있어요. 노하우 및 자료 등 알려드리는데 삼만 원만 받고 있어요. 인터넷 강의는 삼만 원 일 대일 직접 만나서 하나하나 코칭하는 데는 십만 원입니다. 거래처 정보, 오프라인 물류센터 등 다양한 정보 제공합니다. 이백 퍼센트 마진으로 제이의 월급을 만들어 보세요. 교육 문의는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카톡 에이디유 칠구칠구 에이디유 칠구칠구랍니다. 저는 원래 강사 출신이다 보니 고등학교에서 강의를 하면서 온라인 쇼핑몰 창업 강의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쇼핑몰 강의를 하면서 직접 경험해보니 초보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이란 걸 알았습니다. 틈새 시장이란 게 있으니까요. 카톡으로 이십사 시까지 문의주세요. 카톡 에이디유 칠구칠구 에이디유 칠구칠구랍니다.